예, 그동안 어, 안녕하셨습니까? 벌써 사월 일일 이제 본격적인 봄 계절에 접어들었습니다. 에, 어제도 복장도 좀 계절에 맞게 좀 시원하게 했는데 여러분 보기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그 일오삼 전도운동을 중심으로 어, 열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 정말 교회가 아, 몇 번 말한 것처럼 어, 성도들이 어, 전도 훈련을 좀 받아가지고 아, 일 년에 다섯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전해서 전도 열매를 맺고 그 중에서 적어도 세 사람 이상을 어, 전도하는 제자로 세우는 재생산 제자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교회마다 더해 주시고 어, 영적 성장과 더불어서 복음이 널리 확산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란 복음의 비밀인 줄 생각됩니다. 아, 정말 교회에서 적용해봄직한 시도할 만한 하나님의 놀란 은혜의 어, 복음 사역 전도 전략인 줄로 생각됩니다. 아, 이제 오늘부터는 어, 좀 방향을 바꾸어서 전에처럼 아, 이 성경 말씀 어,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면서 또 이 동네 저 동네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가르침, 그러니까 복음의 비밀을 어, 여러분 함께 캐내서 나누는 어, 주제 메시지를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 전에처럼 한국 시간으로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어, 새로운 메시지를 업로드하게 되고, 또 시간은 어, 우리 환경이 너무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저 십오 분 내외 그렇게 매주마다 말씀을 나눌 계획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게 에베소서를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의 시작은 안식입니다. 물론 신앙생활 중간에도 어, 마지막도 그렇습니다만 특별히 시작하는 거, 어, 처음 믿을 때 어, 안식한다, 안식을 누린다 그 말입니다. 어, 안식한다 말은 어, 일하지 않는다, 어, 행하지 않는다, 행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쉼을 누린다, 어, 평강을 누린다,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안식으로 신앙생활이 출발되는 것이다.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 기독교의 독특한 진리, 어, 이 오묘한 메시지를 발견하는 데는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아, 구원받은 후에도 오랜 세월이 지나서야 정말 복음의 진수가 무엇일까?
아, 갈라디아서가 말한 것처럼 다른 복음 말고 바른 복음이 무엇일까? 그 문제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사 절 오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부터 볼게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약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런 화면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 말하기를 전에는 이렇게 말해요. 전에는 at one time, 나중에 보면 그러나 지금은 but now. 아, 제가 전에 가끔 집회 때 이런 말을 재밌게 한 적이 있어요. 아, 기독교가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전에는 그러나 이제는 at one time but now. 지금 성경 이름 보고 계시죠? 전에는 진노의 자녀였다. 본질상으로. 왜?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육체의 욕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 그 다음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에 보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모든 동기는 근본 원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해요. 오 절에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저를 보세요. 지금 성경에 말했죠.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구원받기 전 믿기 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다. 진노의 자녀였다. But now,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 긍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함께 살림을 받았다. 함께 죽고 함께 살았다. 이 말씀 이해가죠? 놀라운 기도 오묘한 복음의 비밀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이미 해놓으신 겁니다. 에, 오늘 주제가 되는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에베소 이 장 육 절 잘 보세요. 또 함께 이렇게 사, 함께 이렇게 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잘 보세요. 함께 죽었다, 함께 일으켰다. 그리고 함께 하늘로 올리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혔다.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아서 하나님 우편에 앉았다 그랬잖아요. 일이 끝났다 그 말입니다. 우리도 믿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이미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겁니다. 오른쪽은 어, 권세 능력을 얘기하죠. 어쨌든 간에 믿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 아, 영어로 표현이 좋아요. Made us sit together. Made us. 우리 그렇게 만들었다. Sit together in Jesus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다. 놀라운 복음 메시지입니다. 믿는 여러분은, 믿는 당신은 지금 이미 여러분 느끼든지 말든지 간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이미 이루어 놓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나님 우편이 이미 천국에 가 있습니다. 그게 믿는 자 출발입니다. 믿는 자는 시장이 이 땅에서 믿습니다마는 영적으로는 하늘에서 출발해요. 앉는 데서 벌써 출발해요. 오늘 메시지는 앉아라, 앉도록 힘써라 그 말이 아니고 이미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하늘에 앉았다는 사실을 듣고 깨닫고 누리면 돼요. 그 말이 뭐냐면 안식하면 돼요. 크리스찬 라이프는 서서 움직이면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앉아서 쉬는 거, 안식하는 게 크리스찬 라이프의 시작입니다. 이게 종교와 복음의 차이입니다. 종교는 사람에서 출발해요. 사람의 노력이 동원돼요. 행위 종교예요. 윤리 도덕 종교예요. 수양하거나 돌을 닦거나 돈을 갖다 바치거나 그 나름대로 만든 신을, 인간이 만든 신 또는 잡신 앞에 경배하고 제사 드리고 공을 드리고 행위를 보여서 아주 합격돼서 복을 얻고자 하는 것이 모든 세상 종교입니다. 성경의 복음은 달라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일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놓으셨습니다.
예를 들면 어, 천지 창조 얘기를 잠깐 해본다면 창세기 어, 이 장 일 절 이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 지으시고 사람도 지으신 다음에 다 이루신 다음에 안식했다. 하나님 안식일이잖아요. 일을 먼저 이루어 놓으시고 그 다음 하나님은 안식했어요. 사람은 바로 전날 지음받았죠. 사람의 첫날은 안식하는 겁니다. 다시 말할게요. 하나님은 일을 먼저 했어요. 안식하셨어요. 사람은 지음받자마자 안식일을 먼저 맞이해요. 먼저 안식해요. 일을 먼저 안 해요. 크리스찬 라이프도 일에 초점 맞추면 평생을 실패해요. 만족이 없어요. 하나님 주시는 안식. 그러니까 아, 복음은 아, doing, 사람이 하는 거, what we have done, 우리가 하는 거, 거기에 기초하는 것이 아니고 done, D O N E, what God has done, 하나님께서 이루신 후에 안식하는 거예요. 안식의 근거가 하나님부터 출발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분히 안식하도록, 충분히 쉼을 누리도록. 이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삼십 절에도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게 배우라, 쉼을 얻을 것이다. 안식한다, 휴식한다, 쉰다. 다 내려놓고 편안히 앉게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이 앞으로 계속 공부하면 알겠습니다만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묘한 기독교 독특성이 뭔지 아세요? 영어로 한마디 할게요. We for God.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고 God for us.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 겁니다. 뭐 천지 창조부터 뭐 구속 역사부터 현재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을 전체를 성경만 전체를 이렇게 종합해 보면 세상 종교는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전부 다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 복음 안에 잘 쉬면 돼요. 믿고 누리면 돼요. 누린다 이 말을 어, enjoy 한다, 즐긴다. 어, 제가 전에 미국에 집회 갔을 때 영어를 너무너무 잘하는 어, 친구를 만나서 물어보니까 누린다 말은 어, flowing, 어, 물에 둥둥 떠가는, 물결을 타는 신앙생활은 그리스도를 누리는 겁니다. 주님께서 어, 십자가를 통해서 보혈을 흘림으로 부활하심으로 다 이루어놨잖아요. 또 그분이 영광 받으실 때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성령의 가르침으로 믿고 구원받죠. 죄 사함 받죠. 옛사람 예수와 함께 죽었죠. 죄로부터 해방받았죠. 지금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말하기를 신앙생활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고 지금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안식하면, 믿음으로 누리면 이런 그리스도가 다 하십니다. 그리스도가 대신 나타나요. 이걸 성경은 우리에게 새 언약, 두 번째 언약, 하나님께서 전부 다 하신다는 겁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면 죄 사함 받는 것도 우리의 행위는 하나도 없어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잖아요. 뭐 죄사함뿐만 아니고 아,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사는 거, 죄로부터 해방받아 사는 거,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거, 충성하는 거, 헌신하는 거, 크리스찬 라이프 전체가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들어가 보면 주님께서 전부 다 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면 성화의 삶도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구원도 하나님 하셨죠. 은혜로 하셨죠. 사는 것도 성화의 삶도 영적인 삶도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전부 다 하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께 주시는 아, 두고도 계속 말씀을 전하겠습니다마는 신앙생활의 시작은 안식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쉬는 것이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미 해놓으신 일들이 나를 통해서 밖으로 나타나요. 크리스찬 라이프는 doing이 아니고 done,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들, 앞으로 두고도 공부하겠습니다마는 다 이루었다 그랬잖아요. 그 위에 쉼을 누리면 이루신 놀라운 역사들이 내 삶 속에 나타나고 우리는 안식을 누리게 되고 평강을 누리게 되고 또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위 사람들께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신앙생활의 시작은 안식이다. 누림이다. 그런 복된 복음적인 오묘함을 깨닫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 또 계속해서 진리의 말씀을 공부할 겁니다. 고맙습니다.